오늘은 인생도 복리가 됩니다를 읽었습니다. 이 책은 지금은 절판됐는데요. 아주 작은 변화의 힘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재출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복리의 마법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원금에 이자가 붙으면 다음부터는 원금만큼의 이자가 붙는 게 아니라 이자에도 또 다른 이자가 붙기 때문에 나중에는 기하급수적으로 돈이 불어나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게 단순히 돈뿐일까요? 이 책의 저자는 우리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 이 복리의 힘, compound effect가 발휘된다고 말합니다. 상대를 존중할 줄 알고 배려할 줄 아는 말습관이 있으면 그게 나의 인간관계에 복리 효과를 일으키죠. 좋은 말습관이 좋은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근데 자기도 모르게 은근히 남을 무시하는 말을 하거나 자기 방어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은 서서히 사람들이 멀어져 가게 됩니다. 주위에 남는 사람들은 서로 비슷한 사람들끼리 남게 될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태도도 우리 인생에 compound effect를 일으킵니다. 제가 골 때리는 그녀들 프로그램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멘탈적으로 정말 배울 점이 많아요. 최악의 상황에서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다리에 쥐까지 날 정도로 열심히 뛰는 걸 보면 왜 이분들이 각자의 분야에서 프로가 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더라고요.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공을 찰 때도 포기하지 않는데 하물며 자기 분야로 돌아가서 자기 꿈을 대하는 태도는 어떻겠어요? 저는 예전부터 무언가를 쉽게 시작하고 쉽게 포기해버리는 한 사람으로서 정말 많이 반성하게 되었어요. 이 책의 저자는 많은 사람들이 compound effect가 나타날 정도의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그만두어 버리기 때문에 그 효과를 충분히 못 누린다고 말합니다. 이 효과를 일으키려면 충분한 시간이 아주 중요한 키워드인데 그 임계치를 넘기기 이전에 그만두는 것이죠. 이 책을 읽으면서 참 좋았던 것이요. 저는 제가 매일 하고 있는 활동 속에 숨어있는 이 compound effect, 복리의 효과를 많이 잊고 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매일 하고 있는 독서와 기록, 유튜브 영상 만들기, 혹은 가족들에게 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 이런 사소한 일들의 가치를 다시 되새겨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책을 열심히 읽고 서재로 왔습니다. 인생도 복리가 됩니다. 이 책을 요약을 해보자면요. 올바른 행동 더하기 시간은 compound effect, 복리 효과다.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조심해야 할 점이 또 있더라고요. 나쁜 행동 더하기 시간은 컴파운드 이펙트. 이 공식도 똑같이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삼십 분의 시간을 현자들의 책을 읽고 기록하며 사유하며 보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남들 욕하는데 그 삼십 분을 쓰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두 사람의 십 년 뒤의 삶이 어떤 모습일까요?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는요. 컴파운드 이펙트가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삶의 모습에 그대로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좋았던 구절을 하나 읽어드리고 싶어요. 컴파운드 이펙트의 경이로운 힘은 이렇게 단순하면서도 강력하다. 자신의 이득을 위해 컴파운드 이펙트를 적용한 사람과 자신에게 불리한 쪽으로 컴파운드 이펙트가 나타나도록 방치한 사람 간의 차이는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크다. 흡사 마술처럼, 아니 차라리 기적처럼 보인다. 삼십일 개월 혹은 삼십일 년이 지난 다음에는 컴파운드 이펙트의 긍정적 특성을 활용한 사람은 마치 벼락 성공을 이룬 것처럼 보일 것이다. 그러나 그 사람의 엄청난 성공은 작지만 현명한 선택들이 쌓이고 꾸준함이 유지된 결과인 것이다. 이 대목을 읽으니까요. 왜 많은 현자들이 부모가 아이한테 물려줘야 할 것은 돈이나 좋은 집 같은 것들이 아니라 독서 습관이나 약속을 지키는 습관, 돈을 잘 관리하는 습관인지 조금은 알 것 같더라고요. 부모로부터 잘 물려받은 좋은 습관은 그 사람의 인생 전체에 영향을 미치면서 컴파운드 이펙트를 일으킬 테니까요. 특히 제가 책을 읽으면서 현자들의 특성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봤을 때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들은 어떤 하나의 행동을 하더라도 그 행동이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을 본다는 것이었거든요. 돈 같은 것들은 일시적으로 보면 되게 중요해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돈 자체보다는 돈을 벌게 만들어주는 습관이나 돈을 관리하는 습관, 이런 것들이 현자들이 보기에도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겠죠. 독서를 할 때도 이 책에서 말하는 컴파운드 이펙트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일 십 분씩 독서하는 것을 예로 들어보자면요. 우리가 책을 십 분 동안 독서를 하면 그 십 분 동안 읽은 책의 내용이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 같으니까 에이, 그냥 십 분 하느니 내일 시간 더 많을 때 몰아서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십 분을 독서하는 건요, 단순히 이 지식을 알게 되는 것 이상으로 나의 뇌 자체가 십 분만큼은 성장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날 십 분 독서할 때는 그 십 분만큼 성장한 정신으로 독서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십 분씩 십 분씩 쌓여서 나의 뇌가 계속해서 성장하게 되면 독서하는 그 십 분의 시간의 가치가 훨씬 더 증가하게 되는 거죠. 물론 처음에는 그 효과가 매우 미미할 수 있죠. 십 분이 아직 백 분, 삼백 분, 오백 분 이 정도 수준까지는 크게 그 누적 효과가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 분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컴파운드 이펙트가 누적이 되고 천 분, 오천 분, 일만 분, 그렇게 많은 반복의 시간이 쌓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독서의 질 자체가 차원이 달라지겠죠. 나중에는 십 분만 책을 읽어도 이전보다 책 속의 핵심을 더 빠르게 캐치하게 되고 더 깊은 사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대가들이 독서하는 십 분의 질과 입문자가 독서하는 십 분의 질이 다른 이유가 여기에 있죠. 대가들은 이미 입문 시절에 보낸 그 십 분의 반복이 충분히 쌓여있기 때문에 컴파운드 이펙트가 그 사람의 뇌에 어마어마하게 축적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어떠세요? 에이, 십 분 하느니 그냥 놀자. 십 분 한다고 인생이 바뀌겠어? 라는 이런 생각이 싹 사라지지 않나요? 중요한 건 그 십 분 동안 얻는 데이터량이 아닙니다. 그 십 분을 반복하다 보면 얻게 되는 컴파운드 이펙트죠. 저는 이천십육 년에 독서를 시작한 이후로 제가 독서를 하는 날마다 일차를 계산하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재미로 일차를 계산하다가 나중에는 약간 집착처럼 오늘이 삼천십삼 일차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삼천십삼 일 동안 제가 읽은 지식의 총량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식이 제 머릿속에 다 남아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정말로 중요한 건 그 삼천십삼 일이 하루하루 계속해서 중첩이 되면서 저의 정신 속에서 생겨난 컴파운드 이펙트예요. 저는 그 효과를 지금 정말로 크게 느끼고 있는데요. 이전에 제가 읽었던 책의 지식과 그리고 제가 새롭게 읽는 책의 지식이 서로 연결되면서 화학작용을 일으키거든요. 그러다 보면 제가 이전에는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생각이 제 안에서 갑자기 쏟아져 나올 때가 있어요. 그 깨달음의 희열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듭니다. 그 순간에 나의 의식 수준이 한 단계씩 성장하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그 한 단계 성장한 뇌로 그 다음날 또 독서를 하면 더 나아진 정신으로 책 속의 현자들과 대화를 나누게 되는 거죠. 이렇게 눈이 번쩍 뜨이는 경험을 자주 하다 보면요, 책 읽는 재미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그 재미를 느끼는 횟수 또한 더 자주 찾아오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각성의 체험을 자주 해봐야 뭐 한 달에 한두 번? 어떨 때는 뭐 두세 달에 한 번 느낄까 말까 했었는데요. 요즘은 거의 하루에 한두 번씩 느끼는 것 같아요. 저의 뇌가 사소한 문장 속에서도 더 많은 깨달음을 발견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즐거움과 성취감이 너무 크다 보니까요. 도박에 빠진 사람처럼요. 제가 독서를 끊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독서 중독만큼 인생에 좋은 중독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더 많이 읽을수록 생각하는 힘이 더욱더 자라나고 그 생각하는 힘이 제가 실제 삶에서 더 나은 행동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동안 독서하면서 이 컴파운드 이펙트, 복리 효과를 정말로 크게 경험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독서 정말 좋아요 라는 이런 방송을 계속 이어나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결론은요, 오늘 여러분들 혹시 십 분 독서 하셨나요? 에이, 더 많이 하셨겠죠. 혹시 오늘 너무 바빠서 독서를 못 하셨다면 딱 오 분이라 아니 한두 문장이라도 읽어보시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독서의 복리 효과를 만들어 가 보자고요. 우기부기 매거진으로 저의 사유노트도 계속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하셔서 편하게 받아보시고요. 영상에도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
와, 꽃이 예쁘게 흐드러졌습니다.